전 매니저에 대한 갑질 의혹 및 불법 의료행위 의혹에 휘말려 출연 중인 모든 방송에서 하차한 박나래 씨. 그의 술자리 문화가 다시 도마에 오르자 과거 나래바와 관련해 선을 그었던 배우 이서진의 발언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서진은 지난 이천십팔 년 방송된 케이비에스 예능 해피투게더 포에 출연해 나래바 방문 당시의 상황을 직접 설명한 바 있는데요. 당시 박나래는 이서진이 나래바에서 만취해 실려나갔다는 취지로 농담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서진은 이야기가 과장됐다고 말하며 한번 초대를 받아 방문했을 뿐이라고 해명했는데요. 이서진은 자신이 나래바의 브이브이아이피였다는 주장이나 소란을 피웠다는 이야기가 역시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술에 취한 것은 인정하면서도 일찍 자리를 떴고 실려나간 적은 없다고 했습니다. 또 이서진은 그렇게 오래 있을 분위기는 아니었다는 말도 보탰습니다. 그러나 해당 일화가 방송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자 이서진이 박나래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냈다는 내용도 전해졌습니다. 박나래가 사실과 다른 표현을 자제해달라는 취지였다는 겁니다. 이서진은 당시 너 자꾸 이러다 고소당한다고 말한 적이 있다며 방송에서 부풀려 말하면 우리 회사에서 고소한다더라고 했더니 그 이후로는 연락이 없었다고도 밝혔습니다.